됐거든. 좀 나왔나 봐.
그냥 뜯지?
아, 안 뜯겨서. 그리고 테이프 이거 그거도 아니야? 백 퍼센트래. <laughs>
<laughs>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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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 녹았어. 바삭바삭 하지도 않아. 아, 아! 파!
아, 진짜 먹었어, 미친.
그만.
이게 뭐지?
<laughs> 근데 알지? 아, 먹고 갈까? 에이, 그냥 가자 하는 거랑, 아, 맞다, 카드 없지 하고, 아, 못 먹는 거랑.
그치.
그래서 진짜 배고팠어. 아니, 얼굴에 이 한, 하나인데 <laughs> 뭐 이렇게 존나 많이 썼어.
<laughs> 야, 니 쓸 거잖아. 어차피 세 명이서 쓰면은 그래, 세 명이서 쓰면 금방 써, 이거.
아, 쓰지, 쓰는데.
그리고 이게 이게 이거는 크림.
아니, 뭐 이게, 아니,
근데 크림인데 칠십오 밀리리터를 하나 사는 것보다 이걸 이거 이십 밀리리터짜리를 세 개 사는 게 더 더 쌌어. 이, 삼은 <laughs> 잠깐만.
어쩌라고.
이게 삼십 밀리리터인가? 어, 삼십 밀리리터네. 어, 깜짝이야. 이, 삼은 육십밖에 안 되는데 그러면 칠십오가 당연히 더 비싸잖아 생각하고 있었는데 삼십 밀리리터짜리야.
아, 짜증나. 갑자기 두 단씩 지랄이야. 깜짝 놀랐네.
<laughs>
케이크야?
어디서 팔아?
잘한다.
아, 나는 엄청, 엄청 어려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엄청 어렵진 않다.
근데 이게 초급이에요.
아, 그럴 것 같아.
어, 중급은 지금 갖고 계신 건데 조그만 데 더.
아,
또 저번에 한 거 걔는 또 그대로 손실이니까. 자, 북은 양쪽에서 칠 건데 어떻게 치는지 잘 봐요. 네.
아, 울림을. 아.
감사합니다.
맞는지 헤아려 놓을게요.
음.
작은 봉투 거는 맨 마지막에 하는 거니까 따로 빼놓고. 네.
저희 방어 먹으려고 하는데.
응, 알았어. 몇 명 와요?
세 명.
세 명? 응. 춥죠? 네. 어, 옷 보니까 춥진 안 하겠다.
네. <laughs>
광어만 할까요?
네, 얼마 정도예요?
나는 산낙지 먹어야지.
많이 먹어.
나는 해삼. 근데 진짜 여기는 이 정도면은 진짜 싼 거 아니야?
네.
맞아. 너 사이다 공복 아니까 먹어도 되지?
면이 오늘 와야 돼.
조심해줘. 응. 매운탕 튀기고 있어. 어.
얘만 초할까? 불 붙일까?
어.
먹을까?
어. 음, 맛있어. 음.
아, 그냥 이거 시골 풍경 아니야?
뭐
야, 근데 이거 되게
낭만적이라고 얘기해줘.
낭만적이야.
멋있어. 작지 않아?
나 사실 안 보여, 나 지금.
아기 갈매기 아니야, 아기 갈매기?
아, 깔. 내가 찍어줄게.
아가리 해.
야, 쟤 언제 들어가냐? 어, 됐다.
야, 맞아. 휴지 없더라. 휴지 챙겨.
난 모르니까 알려달라고.
나 모르겠는데? 나 나인 입어야 돼.
아, 진짜. 존나 확 내가 부셔버릴까?
미쳤나봐.
너 이거 몰라? 언니, 그냥 이 일자 추리닝은 어때?
뭘, 뭐, 맘대로 입어. 입어.
언니 왜 그러는 거야?
아, 이상해. 근데 그거, 바, 그거 추울 것 같은데?
그냥 추리닝이야.
탄즈.
언니,
응.
나도 언니처럼 그냥 회사 갔다가 집에 돌아와가지고 자기보다 여섯 살 어린애 영상 보면서 막 좋아하고 배실배실 웃고 그냥 그러고 싶어. 아무 생각 없이. 지금 나 머리에 생각이 너무 많아. 나 어떡하면 좋지?
아, 조용히 해봐.
언니. 나인이가 문제가 아니고 지금 내 얘기 좀 들어줘.
뭔데?
나 내일 진짜 가기 싫어.
가야지, 어떡해. 네, 아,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죄송해요. 감사합니다. 네.
아니에요. 아니. 좀 눈치가 빠르다니까 진짜.
어머.
다 배꼽티 입었어. 배 아파 배 아파. 와, 나 저거 하고 싶어.
와.
나 저거 하고 싶어 진짜. 니 밀어줄까? 공중에서 밀어줘. <laughs> 진짜 알지? 저런 애들 알 수 없어서 인기 많다고.
거북이?
<laughs> 어.
아니요.
어, 근데 나 할 수 있어.
어우.
아.
내가 그때 옛날에 헤어학원 가가지고 전날 뭐 했니밖에 안 배웠잖아.
What did you do this weekend?
약간 그런 대부도보다 이런 거 생각했는데.
어, 좋은. 아, 그래 여기 여기서 낚시도 한대.
아, 그래?
사실 잘 안 알아봤어. 근데 아마 했던 것 같아. 왜? 막 급해?
아, 지릴 것 같아.
저 경찰 경찰 아저씨. 진짜 직장인.
너무 좋아.
시원하다.
거기 삼겹살 막 거기 구워 먹고.
<laughs> 미나리도 얹어주시나요? 이러면.
네?
먹어도 될 거? 아닌가? 너무. 아, 나 사실 다리가 잘 안 보여 지금.
저 향이
맞아. 세기도 하고. 너 먹어?
아니다, 안 먹어.
음.
맛있어?
낙지 맛있다.
아, 우리 해산물을 좀 많이 먹네, 요새.
어, 그러게. 조개구이 먹었으면 진짜 웃겼을 텐데.
수원은 이렇게 눈 안 올 텐데.
이따 갈 때 네 <laughs> 바퀴에다가 아이젠 달고 가자.
야, 거의 시속 이십으로 달려야 된다.
어디서? 진짜 많이 쌓였다.
아, 나 왜, 자, 왜 자꾸 라이브로 찍히는 거야? 나의 일기 맞아?
맞지 않아?
그치?
야, 조심해.
깨지는 줄 알았잖아?
<laughs> 놀랐어.
그래, 이런 미끄러운 길을 조심해야 된다니까? 네.
가 너무 예쁜데.
카메라 안 닦인 거 같지?
카메라 가지고 올 거야.
가지고 올 거야. 나 이렇게 예쁘게 올 줄 알았으면.
그러니까.
그리고 저게 눈이 아니고 그냥 하얀색, <laughs> 하얀색 바닥 아니야?
응, 응. 예쁘다. 여기 신발 벗고 올라가야 되나?
너 저기 <laughs> 맨발로 가게? <laughs> 아, 가봐 한번. 야, 근데 아, 안 얼었을 것 같아. 나 빠져도 몰라.
아, 얼었어, 얼었어.
얼었어?
안 얼었어.
<laughs> 그래, 빨리 나와.
어, 야.
어, 여기 완전 깨끗해지지 않았어? 그치?
응. 그리고 이 니 차 그림자가 <laughs> 너무 어.
뿌듯하네. 귀여워.
나 카메라를 다 안 담긴다.
강서면은
미니바이킹 생기는 거?
어, 그, 그 느낌인데?
그냥 월미도인가 봐. 나 월미도 가본 적 없는데.
나도 없어.
근데
와, 와 진짜 있을 것만 있다. <laughs> 사람이 없잖아.
이거 어떻게 타?
근데 그렇게 예쁘게 안 나와. 아, 마스크 찍, 마스크 써야 돼. 기다려봐.
어, 그래.
원래 이렇게 관람차 느리냐, 근데?
아니, 너무 느린 거 아니야, 이거?
여기 진짜 못하게 나와. 아, 무서워.
이쪽으로 들어가 줄게요.
어.
나, 나, 나 좀 무서워. 어, 어, 나 사실 바이킹 무서워.
어. 아, 나도 무서워!
나 진짜 무서워. 무서워. 좀 높잖아.
야, 야, 지금도 별로다. 진짜 재밌어?
자, 이제 마지막 한 번만 더
왜?
이 새끼 뭐 조금만 더 줘.
신종 코로나 감염 예방을 위하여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기 바라며 기침 시엔 옷소매로 가려주시고 손 씻기를 자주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염 의심.
어, 어, 왠지 닮은 느낌. 너 혈액형 뭐야?
나 여자 나
아, 중성화 수술.
근데 여기 되게 시설 잘 돼 있다.
그치.
이거 국가가 운영하는 거야?
지자체가. 아. 너무 귀여운데?
어. 얘네는 어쩌다가 여기로 왔을까?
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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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, 너가 너가 좋아하는 애다.
어.
야, 쟤 너무 귀엽다.
그냥 내가 닦는 게 낫지 않을까, 언니?
왜, 왜, 왜?
어? 언니 아직 덜 닦은 거 아니야? 얘 이거 덜 닦은 거 아니야?
어, 얘만 하면 돼.
아, 그래? 알았어.
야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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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
어머. 어머, 언니 아름이 여기 있는데? 아이고, 아이고.
어, 아름아, 아름아. 아, 걔 아름이 아니다.
<laughs> 이게 아름이 아니야?
포피야, 포피.
어떡해.
어, 어, 처음에 우리 왔을 때 막 난리더니 지금 이제 적응됐어.
별거 아니라는 거 안 한다.
야, 얘 너무 이쁘다.
그치?
어.
춘식아.
나 춘식아.
아, 귀여워.
야, 얘들 사람들 너무 좋아하는데?
응. 어, 야, 춘식아, 너 몇 살이야?
야, 춘식 근데 진짜 너무 이쁘다.
춘식이 귀엽다.
어머, 어머, 얘 놀아달라고 놀. 오, 씨. 탈색이야.
어머, 졸린가 봐.
음, 졸려. 이렇게 하면은 막 이렇게 눈 감던데. 아, 미안.
<laughs>